완전 이제 유튜브 스타일로 바뀌어.
딴 사람, 사람들 보고 있는 사람. 십육 번 탈락 올라가야 돼. <laughs> 야, 이거 왜 주세요? 야, 두 장이면 돼. 롯데값. 진짜 좀. 아.
아,
우리 어디 가요?
이 시국에 어딜 가도 모르겠네. 아!
서울에서 뵙네요. 근데 오늘은 왜 여기 시티 호텔로 오라고 했습니까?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저희가 밖으로 돌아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잘 관리되고 있는 롯데시티호텔에서 호캉스를 즐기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 이 안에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먹고 자고 놀고 그냥 쉬면 되는 거 아니야?
단 아바타 호캉스입니다.
파란색으로 칠하라고? 아니 내가 그냥 쉬는 꼴을 못 보네 아주 여기는. 어 내가 그냥 들어가기 전에 이게 요즘 같은 시대에는 손 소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 예, 안녕하세요.
올라가시기 전에 온도 체크.
아, 온도를 재야지 어디 가나.
삼십육 점 영 도 정상이십니다.
아, 요즘 같은 시기에는 조금 더 많이 힘드신가요?
호텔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건강하셔야 되니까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전을 책임져 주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니까 길게는 인터뷰를 못하고 육 번은 아, 크릴 오일. 아, 예, 고맙습니다. 태어나서 내가 호캉스를 해본 적이 없는데, 예, 혹시 여기 뭐 스위트룸도 있습니까?
예, 확인해 드릴게요.
예, 연예인이라고 해가지고 또 디씨 이런 거 해주지 마시고요. 더 받으셔도 돼요. 예, 여기. 내 인생의 스위트를 가보네.
서명 부탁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뭐 산낙지 같은 게 있는데 뭔지 맞히시면 되는 거예요. 세븐일레븐은 가도 되잖아요, 편의점. 야, 이거 에그샌드, 이거 삼각김밥도 비, 과일도 또 하나 빼빼로 먹어야지. 결제는 다른 사람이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들어오시죠. 따라라라따. 오, 이게 스위트룸이구나. 야, 후, 후.
제가 아까 오늘 아바타 호캉스를 하시게 될 거라고 그랬잖아요. 저기요?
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와! 뭐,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거?
상준 씨의 인스타그램에 팬들한테 미션을 받으시면 됩니다.
저를 팔로우하고 있는 사람은 제정신인 사람이 없습니다.
그걸 기대하는 겁니다.
셰프 플레저로드, 셰프 아바타 호캉스, 셰프 롯데시티호텔. 아, 이거, 이거 이제 업로드 하는 순간 이제 댓글이 달릴 거거든요. 이거 누르기가 좀 무섭는데. 그냥 좀 쉬면 안 돼요. 오늘 호캉스니까.
안 됩니다.
우, 악마!
업로드했습니다. 아마 뭐 욕조에다가 물 받아놓고 반신욕 해라, 티비 시청하기, 수영장에서 맥주 마시면서 누워있기, 이거 이외에 올라오는 것들은 뭐 힘든 거를 시킨다, 아이디어를 기억해서 차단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렸는데 이 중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나요?
그렇게 하면 너무 일방적일 것 같고요. 랜덤으로 골라서 한번.
지금 담당자님이 하는 행동이 일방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까? 셰 롯데시티호텔 첫 번째 하겠습니다.
이십칠 번 하겠습니다.
아, 요건 괜찮은 건데? 와, 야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는 뭐 한잔하고 잠들기만 남았죠. 깨우지 마십시오. 이거는 그 약속을 한 겁니다. 아, 감독님들 수고하셨고, 치어스. 아, 낮부터 잠드네. 아, 아, 이거 낮이라 잠이 안 오네. 상준아, 자야 돼. 잠 안 자면 여기서 또 뭘 시킬지 몰라. 아, 잠이 안 와. 오케이. 스위트룸 와가지고 내가 오늘 썩힐 순 없지. 오 번 하겠습니다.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담당자와 수영 대결을 하라고.
예. 뜬금없이 혼자 수영하라고 하면 무슨 대결을 하라고 하지? 참고로 저는 해병대 출신이 아닙니다. 그냥 수영을 하라고 하지 무슨 수영 대결을 하라고 하는 거야. 아, 진짜. 그 대결이면은 뭐 이기면 뭐 있어요?
다음 촬영 때 이기는 사람 소원 하나 들어주기.
다음 촬영 때 뭐든지 해주는 거죠.
그렇죠.
예. 가시죠. 아, 근데 죄송한데 이제 잠이 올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잠자는 걸 시도해보면 안 됩니까? 백육십사 번 하겠습니다. 세십시오. 아, 아, 아직 안 찾았습니까?
백육십사 개 세고 있습니다.
아, 그래?
<laughs> 땀으로 홍수 날 때까지 트레드밀 뛰기. 홍수 날 때까지.
아니, 자기나 뛰지 왜 나까지 뛰게 하는 거야? 아, 이거 헬스장에서 이상한 거 하게 생겼네. 땀을 낸다. 야, 이거 이렇게 해서 땀이 나겠어, 이거? 다른 걸로 땀을 내봐야겠는데. 어, 나, 어, 어, 음.
아, 좀 더 무거운 걸 들어야지 땀이 나지 않을까요?
땀이 나라, 홍수. 나 땀 나는 것 같아. 빨리 카메라 와봐, 카메라 와봐. 땀 나는 것 같아. 나잖아, 나잖아, 나잖아. 너 씨, 댓글 다네. 너 내가 너 기억한다.
상준 씨, 자,
어! 어! 씨!
다음 댓글 한번 가볼까요?
그만하세요. 제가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저 밖에 창문 보이십니까? 해가 거의 다 졌어요. 해가 지면 뭐다? 촬영은 끝입니다. 제가 그때 거기 어, 부여 갔을 때 리조트에서 쉬겠다고 했던데 해가 졌기 때문에 촬영이 끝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왜 끝까지 하려고 해? 내일 아침까지 나랑 같이 있을 기세야.
해졌으니까 그럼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쉬세요.
네, 어, 들어가세요. 어, 내 세상이다. 아, 아유, 좋아라. 예, 여러분, 어, 어, 오늘 하루 호캉스를, 예, 호캉스를 해봤습니다. 힘든 하루였는데 여러분들이 뭐 댓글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다들 힘드신데, 예, 꼭 우리가 다 같이 어, 이겨냅시다. 예, 몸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예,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계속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아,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잘게요. 아.